노가다 전날 밤에 행복한 순간. 형 내일 저희 몇 시에 일어나요?
6반.
여기서 7시 출발.
킹가다.
안녕히 주무십시오.
굿밤.
굿밤.
일어났어. 기상. 기상, 기상. 기상.
일어선다.
기상, 기상.
뭐지? 이 상황은 깨어도 안 일어날 것 같던 그들은 긴장을 하고 자서 그런지 생각보다 훨씬 일찍 일어났다.
너 생각보다 너무 빨리 됐는데? 네 예상은 몇 시였는데? 내 예상? 내 예상 7시 20분 출발이었는데.
그럼 20분 하시죠.
그래요?
안 돼요, 형.
형,
아니요, 빨리 가서 밥을 먹을까?
아, 그러죠.
네, 그게 나아요.
네.
형, 왜냐면 저희 빨리 했는데 너무 억울해.
지금 출발하면
아, 춥다. 벌써 춥다.
밀착 취재.
기분 어떠세요 지금? 6시 반에 출발하는 이 기분 어떠세요?
추워요.
그러니까요. 아침 식사. 든든하구만.
아, 별로 안 춥겠네.
그러니까요. 와, 이 기계 뭐야 이거?
이제기네.
HP?
뭐야?
선생님 이거 기계도 빼야 돼요?
응.
뺄 수 있어요 이거?
뺀다고 이거를?
응.
어떻게 빼 이거를?
야, 쿨러가 지금 몇 개야?
어떻게든.
아, 저희 이걸 빼야 돼요?
어떻게든이라니 너무한 거 아니야?
와, 미쳤다 이거. 이거 부셔야 되는 건가?
응, 쿨러잖아 이거.
그러니까요.
노가다들은 항상 말한다. 노가다에 안 되는 게 어디 있어. 어떻게든 하다 보면 된다. 공사를 위해 장비와 보급품을 나눠주는 현장이다.
철거를 할 때 보양은 필수 항목이다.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모습, 그래 쉬지 않고 일하는 모습 보기가 참 좋다. 바닥 철거 기계로 디럭스 타일을 철거하는 모습이다. 사람이 철거한다고 하면 두세 명이 하루 종일 걸릴 양을 기계는 반나절 만에 혼자 할 수 있다. 철거는 장비빨이다.
나 왜 찍는 거야?
형 귀엽게 생기셔가지고요.
부끄러워.
<laughs> 어제 인터뷰 많이 해달라면서 형님.
아니, 이런 건 지금은 아니야. 좀만 이따 해.
평일 업무에 시달리던 분노에 찬 직장인을 보고 있습니다.
형 스트레스 풀렸어요?
아, 존나 풀려.
강화유리를 깨는 장면이다. 보는 것과 같이 강화유리는 모서리를 쳐서 깨야 한다. 중간 부분을 친다면 하루 종일 망치질을 해도 깨지지 않을 것이다. 예전 뉴스의 화재 현장에서 강화유리를 깨지 못하여 탈출을 못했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다. 혹시 언제 비상 상황이 닥칠지 모르니 알고 있다면 어렵지 않게 강화유리를 깨고 탈출할 수 있을 것이다.
우와! 와, 한 번에 몇 개를 까는 거예요? <laughs> 죄송한데 3대 몇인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한 450 정도 했습니다.
아, 4대. 끝났어요? 가자. 오케이.
아,
근데 마스크 한번 보여주세요, 마스크.
안 돼.
안 돼요?
수치스러워.
아침에 누가 하나 쓰자. 설렁설렁 옮기고 있다.
8시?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고생 많았다. 하지만 이 고생은 아무 고생도 아니지. 오늘 쉬었어.
오늘 쉬었다고요?
응.
저는 역대급 꿀이라고 해가지고 진짜 꿀인 줄 알았는데.
<laughs> 아니, 야, 환경 얼마나 좋아.
저도 꿀이 아니라 꿀 버린 줄 알았는데.
<laughs> 실내에서, 응? 저거 엘리베이터만 타면 되는데. 얼마나 좋아. 환경 자체는 좋았다고 생각한다.
환경은 좋았어요, 사실.
평일 업무에 시달린 직장인들의 철거 경험. 다음날 3명 모두 움직이지 못했다는 슬픈 전설이 있다.